그리고 바로 옆에 연막 있다. 여기 빨핑. 빨 바로 연막.
오케이. 이쪽에서 보이냐?
뭐야, 내 쪽에서 안 보여. 어, 있다. 파밍한다. 한 명 더 있어, 나무 뒤. 빨핑이 나무 폭 던지면 돼.
오케이.
폴, 폴, 빨핑이 폭 던지면 돼. 그럼 딜 들어갔을 거야? 나왔다, 이 새끼. 끝났다, 끝났다. 끝났어? 쏘게 글라이더 이거 꽤 가깝거든? 어, 끝났다.
오케이. 이 층 있어? 내 시체 쪽에. 오케이.
사람 있다. 와, 여기 베란다 있다, 이 층. 정태야, 여기 이 층에 있어.
오케이.
한 새끼 이 층이고, 한 새끼 안 보여.
엄산한 소리 날까? 와, 씨발.
자, 하나 잡았어.
나와서 왼쪽, 설아. 나와서 왼쪽. 내 시체에서 왼쪽. 슬큰 집 쪽. 슬큰 집 쪽. 철, 저 철조망. 어, 철조망 쪽에.
집에 들어와봐. 집에 들어와봐. 어.
응.
살 수 있을 것 같아. 나한테 어... 됐다, 됐다.
오케이. 와.
어, 끝, 끝, 끝.
끝. 죽였어. 사망.
차, 차 박은 새끼 누구야, 방금.
아, 몰라. 씨발. 또 막았어. 차 어디가?
여기, 여기. 빨핑. 여기 집에 앞에, 집 아래 일 층 붙었다, 정태야. 일 층 바로 붙었어.
나 나, 어, 나 나왔어. 나 나와 나오긴 했거든.
아, 여기 베란다 못 간다.
아, 씨발. 또 멀리서 또 쏜다. 씨발.
어, 기절?
반대로 돌게.
기절, 어, 끝났어, 끝났어.
또? 오케이.
하나, 하나. 여기.
음, 요, 요쪽에 한번 보고 올라가서 한번 볼게.
학교 있다. 학교 옥상 있다.
하고.
학교는 못 칠 것 같아. 건물로 대, 들어갔어.
오야, 씨. 어, 삼백 미터라서 밖에 졸라 돌아다닌다.
여기 암, 여기 암살 붙었다. 여기 암살.
어, 나도 지금 주는 건너는 중. 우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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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였음?
응, 하나 잡고 주유소 여기 사람 더 있어.
와, 이거 장난 아니다.
그냥 가자, 이거는.
오케이.
어, 끝, 끝, 끝.
근데 한, 한 새끼는 봤거든?
이. 지렸다, 이.
아니, 아직이야.
이제 모서리다, 모서리.
아! 고진경. 너가 쏘는 거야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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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확인. 있어?
빨핑.
내, 내 기준 안 보여? 어, 밖에, 아, 밖에 하나 뛰어다니는 거 보이는데. 이쪽 뒤에도 하나 있음?
빨핑 대못 쏘나?
응? 뒤에 노핑에도 하나 있어? 철아.
응. 됐다.
오케이.
기절인데? 하나 더 있나봐.
아, 어차피 그거야. 경박사, 경박사야.
말 맞춰놨어. 뒤에 하나 더 뜬다, 빨핑.
어, 하나 더 뛰어. 오케이, 확인.
끝났다, 끝났다. 이걸 써야겠다. 이걸 써야 돼, 정태야. 일단,
오케이.
빨핑, 빨핑만 잡으면 돼. 도, 도, 어.
어, 넘어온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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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온다.
나 붙는 중 도, 다리 쪽으로, 도로 쪽으로.
오케이. 나 지금 담벼락 보는 중이야.
응.
옆으로 도는 중.
어, 끝, 끝, 끝. 우지 개사기.
오케이.
빨핑. 차 올라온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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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렇게 나갔다. 바퀴 터졌어, 바퀴. 어떻게 됐어?
아직. 빙글빙글 돌고 있어.
하나 기절. 하나 떨어졌다, 땅바닥.
음.
어, 끝났다, 끝났다.
오케이.